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귀한 하루 사도신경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풍성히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섬기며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요, 세 절만 볼게요. 여호수아서 19장 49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눈 일을 마쳤더라. 아멘. 예. 이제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땅 나누기를 마쳤어요. 이 끝맺음에요, 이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여줘요. 마지막에. 이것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또 우리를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봐라. 본보기를 삼으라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한다면 변질되지 말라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지금까지 하나님의 그 대리자로서 책임을 다한 여호수아에게 이제 기업이 분배돼요. 49절을 보면 자기들 중에서 떼어서 기업을 주었다고 하는데, 이 자기들 중은 여호수아가 속한 에브라임 지파예요. 예, 자기들 중에서 떼어서, 에브라임 지파의 그 소유된 것을 떼어서 여호수아에게 줬어요. 50절 함께 읽을게요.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여호수아가요, 그동안의 수고로 특별한 혜택과 같은 좋은 것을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이 50절을 한번 다시 보면 여호수아가 요구한 것은요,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딤낫 세라예요. 딤낫 세라. 여호수아는요, 성읍도 없는 척박한 땅을 분배받았고요. 그 땅을 개간해서요, 성읍을 건설했어요.
여호수아는요, 본연의 자리로 돌아간 거예요. 아름답죠. 예. 사람은요, 어떤 지위나 소유에 따라 처음과 같은 마음을 지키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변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처음과 같지 않게 변질을 하는 건요, 자연현상이에요. 그대로 있으면 그렇게 변해요, 사람이. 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변하지 않으려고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바울은요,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요, 이 처음과 같은 이 자세를 유지하려고 애쓰고 노력했어요. 이 노력이라는 말이 교회에 잘 맞지 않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변질돼요. 처음과 같지 않게 돼요. 저도 여기 내려온 지 1년 됐거든요. 제가 지금의 삶과 처음의 삶을 비교해 봤어요. 변질됐더라고요. 처음과 같지 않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게 뭘 조치가 필요하겠구나. 그렇게 어저께 생각이 됐어요. 바울의 삶을 보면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에 이르려고 노력을 하고 애썼어요. 우리 빌립보서 이 바울의 삶의 자세가 여기 잘 들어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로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바울처럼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달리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 교회 안에서의 직분도 마찬가지예요. 본연의 자리가 있어요. 여러분, 결코 신분보다 직분이 앞서지 않아요. 제가 목사의 예를 드릴게요. 제가 목사니까. 목사는 말 그대로 목양하는 사람이에요. 만약 교회에서 목양하거나 교회를 섬기는 일이 없다면 목사라는 직분이 있더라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교회를 잘 섬기는 성도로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라는 직분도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입니다. 특별한 직분이 아니에요. 섬기는 직분이에요. 오늘 여호수아를 보세요. 가나안 정복과 분배일이 끝나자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서 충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라는 직분보다 장로라는 직분보다 권사라는 직분보다 앞서는 건 뭐냐면 주님의 종이라는 신분과요, 예배자라는 신분이에요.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예. 내가 목사라는 그 직분을 가지고 예배자를 등한히 한다? 이거 망하는 일입니다. 그게 타락하는 거예요. 그게 변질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연의 자리를 따르지 않으면 오히려 직분이요, 그 사람을 해치고 망칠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내가 어떤 위치에 있던 무슨 일을 하던 이 본연의 자리를 잊지 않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새벽 예배 중에 가장 짧았어요. <laughs> 근데 우리가 가장 마음 깊이 좀 새겨야 할 말씀이에요. 우리는 누구라고요? 주님의 종이고요, 예배자예요. 이걸 놓치면 안 돼요. 끝까지 이 신분을 붙잡고 본연의 자리에서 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본연의 자리가 있을 때 목사라는 직분도 잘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교회 어떤 직분이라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여호수아의 모습을 통해서 본연의 자리가 어떠한지를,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주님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신분 잊지 말고 끝까지 주님의 종으로서, 주님을 섬기는 종으로서, 사람을 섬기는 종으로서, 또 예배자로서 끝까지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애쓰고 노력하기 원합니다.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끝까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리는 아름다움이 있는 인생 되어주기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